안녕하세요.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오늘은 아, 염난실에서 어, 함께 애난생활 하고 있는 나누님께서 어, 그동안 키워왔던 산채품들 어, 저렴하게 한번 팔아보라고 이렇게 저한테 위탁을 했습니다. 저렴하게 그냥 경비만 나올 수 있도록 판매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환엽변입니다. 환엽변. 두 번째는 약간 뽀대가 있는 진록변입니다. 자, 세 번째는 서반성이 있는 개체입니다. 네 번째 개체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개체인지. 그리고 다섯 번째 개체, 자, 배불뚝이변입니다. 입변, 배불뚝이변. 여섯 번째, 입엽성, 입엽성, 아, 도화변, 입엽성 도화변이고요. 자, 일곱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환엽변에 약간, 자, 도화변. 자, 여덟 번째는, 자, 지금 이렇게 선반이 들어가 있는 개체입니다. 잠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선반이 이렇게 떡잎장에 들어가 있습니다. 선반. 이렇게 떡잎장에 선반이 들어가 있는 개체입니다. 자, 아홉 번째, 환엽변, 환엽변. 자, 열 번째, 이것도 어떤 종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약간 기대하고 지금 이렇게 떡잎이 뒤틀려서 오가져 있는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이것도 입엽성 도화변 종류인 것 같아요. 열한 번째도 자, 입엽성. 열두 번째. 자, 이렇게 오늘 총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체입니다. 열두 개체 해서 총 십만 원에, 십만 원에 등재합니다. 십만 원에. 이것은 배송할 때 분을 털어서, 아, 정리해서 보내겠습니다. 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아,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